안녕하세요. 저는 조각하고 그림을 그리는 이동훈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이제 뭐 화분이나 아니면 동물, 아니면 인물들을 조각하고 조각된 대상을 보고 다시 그림으로 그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시하게 될 작품들은 이제 화병 시리즈인데요. 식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예전부터 이제 화가들이 뭐 화병이나 꽃을 이제 관찰하면서 정물화를 그리는 어떤 그런 태도처럼 저도 그런 태도로 이제 조각을 하는 거고, 제주도 현대미술관 공간에 이제 창이 커다랗게 이렇게 나 있는데 거기 바깥으로 이렇게 숲이 이렇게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공간에 이제 제가 또 화병 시리즈 작업을 하면은 그것들로 채우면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됐고, 제가 처음에 이제 화병 조각을 했을 때는 이제 꽃이랑 그 밑에 있는 화분들까지 다 이제 조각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정물로서의 이제 느낌이 되게 강했고요. 근데 이번에는 밑에 있는 그 화병 부분을 다 제거를 해서 여러 꽃들하고 이파리가 막 섞였을 때 서로 영향을 받아서 그 뭐 형태적으로 변형이 일어나거나 좀 더 꽃이나 아니면 이파리 같은 형태들에 더 집중을 해보려고 이렇게 조각을 하고 그걸 다시 보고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대학에서 회화를 전공을 했었고, 그때부터 계속 이제 그림을 어떻게 그릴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그냥 꽃을 보고서 이렇게 화병 정물화를 이제 그릴 수도 있는 거지만 일반적인 정물화가 되지 않고 좀 다르게 보고 다르게 표현할 수 있을지를 항상 고민을 하거든요. 처음에 이제 나무로 이제 조각을 하고 이제 채색을 하게 됐는데 이게 되게 좀 그림 같아 보이기도 하고 조각이, 그래서 이거를 다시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출발하게 된 거였고, 조각을 할 때는 이 나무라는 그 재료가 되게 성격이 되게 강한 재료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마음대로 이 형태를 조절할 수 없는 부분도 있고, 제가 화병을 관찰하면서 조각을 하긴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만들려고 만든다기보다는 이 재료에 특성이 이제 반영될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게 있어요. 그림은 좀 더 제가 원하는 바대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가 이제 조각을 제가 보고 또 어떤 방식으로 그리고 이런 것들은 다 제가 선택을 하고 이제 판단을 해서 직접 그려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전기톱으로 이렇게 썰고 하다 보면은 각진 형태의 거친 조각이 나오게 되는데, 그림으로 그리게 되면은 원래 꽃이 가지고 있던 어떤 되게 가느다란 부분이나 아니면 되게 부드럽거나 되게 유기적인 어떤 그런 지점보다는 되게 더 거칠고 더 뭔가 직선적이게 되기도 하고 뭐 곡선이 나올 때도 있고 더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찾아가는 단계인 것 같은데 그런 지점에서 이제 조각은 좀 제가 조금 더 다른 시도를 그림에서도 이제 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네. 제재소에 가서 통나무를 직접 골라서 사오고요. 제가 직접 굴려서 이동할 수 있는 딱 그 정도 크기로 딱 잘라서 작업실로 가지고 와요. 이전에는 계속 잣나무를 써왔는데 이번에는 은행나무랑 박달나무랑 느릅나무, 예, 그 나무들로 했고요. 나무의 상태나 그런 재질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이게 형태로서 나타날 수 있는지도 궁금하기도 했고, 좀 다양한 나무 좀 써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있어서 좀 여러 개를 써보게 됐습니다. 화병을 이제 조각을 하기로 했으면 이제 제 집 근처에 있는 꽃집에 가서 제가 조각으로 만들었을 때 이파리의 형태나 아니면 꽃잎의 형태가 좀 재밌어 보이는 것들, 그런 것들을 위주로 고르게 되는 것 같고, 이파리가 몇 개 없다거나 꽃잎에, 아니면 되게 큼지막하다거나 이파리들이 되게 막 얄쌍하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최대한 형태적으로 되게 다양한 것들을 선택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사서 이제 가지고 오면은 화병에 이제 꽂아서 관찰하면서 처음에는 전기톱으로 커다랗게 이제 형태를 다듬어 나가고, 그 다음에 좀 디테일한 부분은 조각칼로 이렇게 깎고, 깎는 게 완성이 되면은 아크릴 물감으로 해가지고 최대한 그 꽃의 색을 반영해서 채색을 하고요. 단단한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전기톱으로 이제 썰 때도 표면이 거칠어져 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제 다시 아크릴로 채색할 때 되게 거친 느낌으로 이렇게 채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번에 좀 그런 것들을 많이 살렸어요. 조각이 완성이 되면은 제가 카메라로 이제 사진을 찍어서 찍은 사진을 보고 조각을 직접 눈으로 관찰하기도 하면서 다시 이제 그림으로 그리는 거죠. 그림은 항상 아사천이라고 하나요? 보통은 이제 젯소칠까지 다 돼 있는 천을 이제 직접 짜서 이렇게 하시거나 하는데, 젯소를 발라가지고 하얗게 되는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생천에다가 하는 그런 느낌이 이제 더 거칠기도 하고, 나무 위에다가 이제 채색을 하는 어떤 그런 거랑 또 연장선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아사천 위에다가 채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직접 관찰할 수 있는 대상, 그리고 흥미롭게 좀 관찰할 수 있는 대상이거나 제가 좋아하는 대상을 소재로 보통 쓰거든요. 화병이나 작년에 했던 K-팝 아이돌 같은 것들은 제가 흥미롭게 이제 관찰하면서 표현할 수 있는 대상이고요. 고양이나 다른 동물들은 제가 또 좋아하는 대상이라서 좀 더 애정을 갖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잖아요. K-팝 아이돌 그 조각을 시작하면서부터 그 움직임의 과정을 좀 조각에 표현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화병들은 그냥 가만히 있는 정물이잖아요. 이런 가만히 있는 정물을 표현하는 거랑 또 실제로 막 춤추면서 움직이고 있는 대상을 표현하는 거는 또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더라고요. 나무를 재료로 조각을 하는 거지만 좀 더 이제 다른 문제에 대해서 어떤 식의 형태가 나와야 될지를 더 움직임의 동선 이런 것들을 계속 어떻게 표현할지 고민하면서 하게 됐고, 저기 있는 고양이 작업도 그런 이제 고민의 연장선에서 표현된 거죠. 나무 조각 시작할 때부터 그 재료의 성질에 대해서 좀 더 깊이 고민하고 탐색을 하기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나무는 되게 예민한 재료라서 온습도에도 되게 민감하고, 그 나무 수종에 따라서 그 어떤 단단함이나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다 컨트롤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재료 자체에서 제가 보고 있는 그 대상의 형태가 반영이 되기도 하고, 그 이후로 제가 좀 더 이제 그림을 그릴 때도 물감이나 아니면 천이나 이런 그런 그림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환경에서 나올 수 있는 어떤 뭐 형태의 가능성들, 표현의 가능성들, 그런 것들을 이제 경험하고 나서부터 좀 그 재료에 대해서 제가 탐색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전시하게 되는 공간이 되게 넓고, 그래서 이번에는 좀 큰 그림을 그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제가 이제 조각을 할 때 쓸 수 있었던 어떤 동작들, 적극적으로 이 형태에 가담하는 동작들을, 그런 지점을 좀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이제 전시를 하는 건 처음인데 제주 현대미술관으로 가는 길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숲도 많고 그 주변에 숲도 있고, 그래서 제가 그 식물 작업을 하면은 되게 어울리겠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미술관하고 <clears throat> 잘 어울리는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지점이 되게 기대가 됩니다.